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4월 24일자 여러분들과 이 한글과컴퓨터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최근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많이 질문 주셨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확실하게 지금부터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남겨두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선물에 대해서도 모두 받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 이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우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한글과컴퓨터 이 실적, 1분기 실적에 대한 서프라이즈가 예상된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앞으로 실질적으로 매출에 대한 증가가 직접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실적 증가뿐만 아니라 자회사 매각을 통해서 지금 이 AI 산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마지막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AI에 대해서 오픈 AI, 소프트뱅크, 아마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세계적인 대기업이 AI에 대한 투자가 끊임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픈 AI 같은 경우에는 7조 달러, 한국 돈으로 7천조가 넘는, 7천억 아닙니다. 7천조가 넘는 단위의 이 자금 조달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AI에 대한 전망 자체, 이 AI 산업 자체에 대한 전망 자체도 너무나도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첫 번째로 이 AI 섹터 자체에 대한 긍정적인 호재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실질적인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기업. 세 번째로 자회사 매각을 통해서 AI에 대한, 지금 시장에 가장 중요한 이 AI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를 준비하고 있는 기업. 이렇게 세 가지 호재가 겹쳐 있는 기업이 바로 이 한글과 컴퓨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도 주가가 반등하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던 시점을 제외하고는 거래대금이 다들 말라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게 음봉 나오면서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도 거래대금은 마찬가지로 말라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주가가 반등하는 시점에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한글과 컴퓨터 충분히 3만원대까지 뚫고 전 고점까지도 신고가 갱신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한글과 컴퓨터에 대해서 특히 고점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시는, 어쩔 수 없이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런 분들이라면 앞으로 이 주가가 지금 이 매물이 있는 구간 25,000원대를 뚫어주지 못하고 주가가 눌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눌림을 받았을 때는 호재가 너무나도 많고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지를 확인하는 시점, 이 22,500원 위에서 지지를 받아준다면 추가 매수 통해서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낮춘 평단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대로 홀딩을 유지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평단가를 낮추게 되었을 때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3만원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주가 눌림을 받을 수 있는 저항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하셨던 저점에서부터 지지 확인하고 추가 매수하신 비중에 대해서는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평단가는 낮추면서 비중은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신고가 돌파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제가 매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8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 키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제장 종료 이후 오늘까지 한글과컴퓨터 관련 어떤 재료들이 새로 나왔고 한글과 컴퓨터뿐만 아니라 AI 전체 섹터에 대한 호재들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지 제가 모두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주가가 지금 저항을 맞고 눌렸을 때 지지를 받는 구간에 대한 확인까지 제가 모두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한글과 컴퓨터라고 적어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실시간으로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지금 이 한글과 컴퓨터에 대해서 실질적인 재료와 수급에 대한 확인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되어 있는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살펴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질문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 드릴 거고요. 지금 130분 넘는 이 실제 한글과 컴퓨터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글과 컴퓨터 주주님들과도 함께 소통하면서 헤쳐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보고서를 보시게 된다면 앞으로 2분기까지 예정 매출, 주요 핵심 계약 일정들과 지금 자회사 매각에 대한 부분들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5월 달에 나올 주요 공시가 있습니다. 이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체크를 해두었고요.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와 더불어 각 증권사별로 추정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에 대해서 이 추정치까지, 즉 재료와 수급에 대한 부분 모두 확인을 할 수 있게 제가 담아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보시고 한글과 컴퓨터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한글과 컴퓨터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단타 종목, 매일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릴 거고요. 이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모두 챙겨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단순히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오늘 시가 매수 진행했던 단타 종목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종목 쎄트렉아이와 J2K바이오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이름 박영재가 등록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여기 배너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자체적으로 시간이 확인되실 텐데 4월 24일 오늘자 장전인 8시 56분에 이렇게 제가 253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쎄트렉아이와 J2K 바이오 두 종목 모두 강하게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 매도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가 없다는 거죠. 쎄트렉아이부터 보시게 된다면 지금 18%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장중에 22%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단타로 20% 넘게 수익을 낼 구간 충분히 만들어준 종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J2K 바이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 오늘 지수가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지금은 16%대에 머물러 있지만 충분히 장중에 19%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시는데도 전혀 어려움이 없는 종목으로 알려드렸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고 끝이 아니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매일같이 9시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매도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단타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 겪으시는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내가 본업 때문에 시간이 조금 없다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시작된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부분, 저점에서부터 수급이 들어온 부분 확인한 이후에 이 재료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AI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의 핵심 부품에 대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개발이 완성되었을 때 독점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시점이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유리기판, 핵심 부품 중에 하나죠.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AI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종목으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5월부터 기사 나오게 되었을 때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력들을 토대로 더욱 강한 부각을 받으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렇게 재료와 수급에 대한 확인이 끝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눌림 시점에서 저점에서부터 대량의 매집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저점 라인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 눌림 구간 최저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5월달부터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기사가 나왔을 때 최소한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힘드셨던 분들 이 종목들에 대해서 꼭 놓치지 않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문자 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함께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도 단순히 이렇게 재료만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